오늘 시대에서 소개드릴 제품은 대륜산업 배출기 DR-HS160BS와 DR-HS100BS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른쪽부터 HS160BS입니다. 이 제품은 150파이, 125파이가 호환이 됩니다. 왼쪽에 보이시는 제품은 HS100BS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75파이, 100파이, 120파이로 3단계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DR-HS160BS는 재질이 스텐 도금으로 부식에 강하며 KS 인증업체 대륜산업 제품입니다. 이동식 화장실 원룸이나 가정집, 공장, 화장실 배기로 많이 사용을 하며 겨울에는 공장이나 펜션에 사용하는 화목난로, 펠렛난로 등 가스나 연기 배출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사용 온도는 60도 이내이며 소비 전력은 25W, 강약 조절이 가능한 흡출기입니다. 최대 풍량은 480cmH, 무게는 2.6kg, 하단 접속 파이프는 125파이, 150파이 두 종류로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상부 삿갓의 안쪽에는 모터가 있으며 배출기의 중간은 바람을 배출하는 공간이며 밑부분의 하단 파이프는 두 종류로 사용하도록 125파이, 150파이로 되어 있고 중간에 강약 조절 스위치가 달려있는 제품입니다. 이 밑에 중간쪽에 보시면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. 이 안쪽으로 보시면 막혀 있는데 이쪽에 모다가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125파이, 이 부분이 150파이입니다. 그리고 코드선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 코드선 쪽에 이렇게 강약 조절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. 배출기 DR-HS100BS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재질은 스텐 도금으로 제작되어 있어 부식에 강한 제품이며 최대 풍량은 72cmH, 출력은 12W, 무게는 1.8kg, KS 인증업체 대륜산업의 제품입니다. 이 제품도 상부 삿갓의 안쪽에는 모터가 있으며 중간에 날개 있는 부분은 바람을 배출하는 공간이며 이 부분의 접속 파이프는 75파이, 100파이, 125파이 총 3단계로 사용하도록 제작이 되어 있으며 강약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.
이 흡출기도 중간에 날개가 달려있고 안쪽에서는 안 보이지만 이 위쪽으로 모다가 달려 있습니다. 75파이, 100파이, 125파이 연통을 연결할 수 있으며 코드와 같이 강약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것으로 대륜산업 DR-H160 100 BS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